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지금 어디입니까?
안녕하세요. 예, 가버나움입니다. 보십시오.
아, 자, 가버나움. 가버나움 하니까 뭐가 생각, 뭐가 생각나나요?
예수님의 hometown이죠.
아, 삭개오?
예, hometown. 예수님.
네, 반갑습니다. 자, 정말 전 세계에서 다 오는군요. 여긴 아닌가요? 자, 그러면 목사님, 그럼 지금 여기 저희가 어디를 지금 가나요? 가버나움에.
여기는 이제 가버나움이라고 이름 붙여져 있는데, 여기는 이제 옛날에 그 베드로 장모 저 집이 있어요.
네. 장모집.
열병 났잖아요.
예, 베드로 베드로 장모 집.
어.
그래서 거기가 이제 어 굉장히 그
열병 났는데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잖아요.
아, 마, 열병 나서.
가셔서.
보면은 굉장히 그 베드로 장모가 부자였던 거죠.
베드로도
아,
부자였고
부자였어요. 베드로도 부자. 사람들 무식하게 보는데
어,
베드로도 부자였죠.
아니에요. 배가 몇 척 있어가지고 부자고 머리가 좋았어요.
어, 그렇구나.
사업을 잘했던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 예수님의 수제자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사람이 빨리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음, 훨씬. 아멘.
예.
여기에 보면은 회당이 있거든요. 회당.
회당.
예, 당시 회당인데
주님이 거기서 가르치셨잖아요. 주님께서.
예.
옆에 베드로 장모집이
예수님.
회당.
있었다는 것은 베드로 장모 요즘도 그렇잖아요.
회당.
비싼 종로구에 비싼 그 옆에는 집이 비싸잖아요.
예.
베드로 장모가 상당히 영향이 있고 잘 산 사람이었다는 거죠.
어, 어, 어.
그래서 여기다가 또 교회를 또, 또 지어서 만들어 놨죠. 천주교에서.
천주교에서.
다 천주교에서.
아, 저기는. 아, 자, 그렇네요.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울리죠. 마이크가 필요 없이.
아, 아, 나를 지으신 이가
마이크가 없이. 필요 없이 울리죠.
베드로 장모집입니다.
하나님. 야, 정말 아름답네요. 어? 근데 여기 밑에가 보입니다. 여기가 뭐죠?
원래 터를 그대로 보존한 거예요.
아, 여기 밑에 터를.
원래 터를. 예, 이건 새로 건축한 거고 터를 그대로 해서 이렇게 진짜였다는 걸 알리는 거죠.
유적이 발견돼서 유적 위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집에
아,
볼 수 있도록.
방들, 집들 이게 진짜 살았던 거.
그렇네요.
어떻게 주님이 없었, 있었다는 게 확실한 증거죠. 이걸 보면서, 그렇죠?
그런 거 맞아요. 야, 야, 여기도 저 성지순례 코스의 하나네요.
네.
예, 꼭 오시면.
전통적인 코스 중에 하나.
아, 여기 게 잡으러 왔다가, 그리고 거기에 아까 그 물이 빠지면 메기도 많이 나온다고.
예.
네, 메기도 엄청나게 많고.
어, 하여튼 뭐 그렇고. 그런데, 예,
한국에서 어항을 가져와 가지고 된장 넣어 하면은 요만한 고기도 잡히거든요.
예.
그 게하고 잡아 매운탕을 또 끓여 먹으면 돼요.
<laughs>
거기 많아요. 잘 잡혀.
예, 예.
그래서 이제 회당이니까 주님께서 여기서 말씀도 전하시고.
아,
예.
자, 여기가, 자,
The House of Peter. 피터의 집이다 돼 있네. 피터 장모의 집인데.
여기 장모의, 여긴 장모의 집 맞아요.
음.
여기 장모의 집이고 이쪽에 여기가 피로의 집.
이쪽이 장모의 집, 그 피터의.
여기, 여기가, 여기가 피로 집이에요. 여기 피로의 집이에요. 네, 이거 여기가 피로의 집.
아,
건축을 안 했고 요거 그대로 살려놓은 거예요.
여기가 베드로, 예, 어,
예, 피로 집. 예. 꽤 커지죠, 집이요? 베드로가 잘 살았어요. 그 사람들은 뭐 선자 뭐 배에서 뭐 일을 하니까 뭐 무식하고 가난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 야, 이게요.
그 주님께서 딱 속출한 거예요, 베드로를.
야, 저 뒤에도 다른 집더라고.
음, 이렇게 쫙.
여기가 회당장이군요, 여기가.
예, 회당장입니다.
이게 synagogue. 회, 어,
예, 예, 시내 가고. 예. 목사님 빨리 오세요.
목사, 설명.
설명하셔야죠, 이게. 가이드인데 지금.
나는 가이드 잘 아는 모르는데
자, 그치.
예, 가이드.
아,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는.
우린 다 모릅니다. <laughs> 주님 알아요.
그냥
그래서 뭐 우리 목사님 원래 이스라엘 사역에 더 관심이 많아가지고, 예, 아, synagogue.
너 시내가 그럼 써있죠? 회당.
아, 여기가 회당이군요, 이런 데가.
예, synagogue.
제가 여기서 성찬식도 할 수 있습니다. 예배 드리고.
아, 그래요.
Synagogue.
우리 애들 밥 먹고 와서, 예, 그래서 포도주 와서 하고, 우리 애들 공부하다가, 아니면 여기 인터넷 되면 여기서 공부해도 되겠네.
여기 들어갈까요? 예, 성찬식 빵 갖고 와서 포도주 갖고 와서 성찬식 하고. 예. 여기서 예배하고, 예, 이렇게 앉아서 예배 같이 하고 성찬하고.
아, 이렇게,
그대로 보존해놨어요.
야, 그대로 보자.
다시 다시 투어가 여기가 엄청난 사람들이 오네요.
코비드가 끝나니까 엄청납니다.
아, 이게 회당장이군요.
예.
야, 이게 회당장이구나.
금이 가니까 새로 또 하나 또 새로 나네.
어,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이게 다 무너졌는데 다 붙인 거예요. 지난번에 다 떨어져 있었어요. 예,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 시멘트에서. 야, 우리 친구도 여기 오면 그냥 성경을 그냥 눈앞에서, 이게 회당이지, 회당.
예. 예.
자, 베드로의 집과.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선포를 많이 하셨죠.
야, 야, 그렇군요.
여기가 지금은 사람이 없지만 옛날에 여기가 아주 번화한 한국 땅 종로 삼가 같은 곳이죠.
아, 번,
당시에
어,
장모집, 베드로집, 회당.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죠.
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야, 야,
하루에 너무 많이 가면 나중에 거기가 어디였던가 알게 되는데 그래도 <laughs> 많이
아,
자주 자주 와야지, 여기.
보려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
일단 뭐,
뭐 동네가 되는 거죠.
<laughs>
뭐 매일 와야지.
그렇죠. 이게 동네가, 아니, 그냥 뭐, 애들 그냥 와서
예, 답답할 때마다 여기 와서.
네.
예.
그냥 저거 하면 되네요.
그렇죠.
뭐, 그냥 산 교육이네요.
같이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리고 여기서.
성경에. 예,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리고 경배하고.
한국 요즘에 열풍이라 여기서 막 야, 뭐 애들 댄스하고 찬양하면 그럼요.
어, 애들 댄스하면 여기 사람들 많이 보겠다. 그러면 이 스- 스피커 가져와서 여기서 찬양하고, 야, 이게 대박이네. 야, 우리,
그, 그분들이 유, 이게 찍습니다.
아, 그렇지.
카메라 들고요. 제가 막 찬양하면은.
그러면, 그럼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하고 저분들도 지금 저렇게 같이 예배하고 같이 아,
다 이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죠.
저렇게 저희가 자리를 쭉 잡아가지고요.
어,
예배를 드리는데 이쪽에서.
응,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
아,
동방정, 동방정교회든 뭐, 하든,
네, 천주교.
카톨릭이든 뭐, 아, 이런 사람들이겠지.
그런 사람들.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저기.
아, 그러니까 저기는 뭔가요? 저 뒤에 있는 건?
저는 관리 건물.
관리 건물. 관리 건물도 되게 오래됐네요.
여기 수사가 살죠.
네, 수사가.
네, 이, 이 사람들은 스팟마다 그 담당 수사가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천주교에서 파송하고.
올리브, 이 감람나무.
올리브. 이게 올리브군요.
네.
예.
아니, 아니, 목사님, 여기가 열렸어요.
많이 열렸어요.
저 목사, 목사님 잠깐만 이거 잡아주시면 제가 하나를
여기 있네, 몇 개 있네.
아, 여기 앞에 있네.
따보겠습니다.
엄청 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올리브인데,
드시면. 네, 먹어보세요.
좀 쓸 거야, 지금은.
드셔보세요.
네, 지금은 쓰다고요?
예, 이게 쓸 거야.
엄청 씁니다.
먹기 쉽지 않을 거야.
아, 하나도 안 써요.
어,
괜찮아요?
음.
할렐루야. 아유, 주님을 사랑하니까 <laughs> 너무 맛있어요.
맛있는가?
저 먹고 너무 써가지고 힘들었습니다.
<laughs> 아, 아니, 너무 쓰다고 하니까 진짜 쓴 줄 알았더니 쓰네요.
몸에 좋습니다.
<laughs> 쓰긴 쓰네요. 지금 너무 쓰진 않고 쓰진 않. 아. 자, 이제 이렇게 돌을 붙여서 집을 만들었구나.
네, 이게 다 집, 이게 기둥인데 이게 다 무너진 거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기둥.
옛날에 벽이 있었겠죠, 이렇게.
이제 개인 집들을 다 여기.
벽이 있고 지붕이 뭐 이렇게 있어서 사람들이 사는.
음,
회당 주변으로 살았잖아요. 유대인들이 다.
그러니까,
회당 주변에 다 집인 거예요. 베드로 집, 장모의 집, 개인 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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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야, 이분들은 수사인가요?
저분들도.
이 동방정교인가 이분은?
Homeless Jesus. 이제 Homeless Jesus. 예수님이,
그렇지, Homeless Jesus네.
예수님이 약간 홈리스 같은 모양이거든, 사실은.
네.
어,
너도 구리 있고 뭐도 있지만 내 머리 울 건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에.
그건, 그거는 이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땅에 내려오셨죠.
주님 다 주셨잖아요, 저한테.
맞아요.
영원한 생명 주시고.
아멘. 자, 야.
자, 오늘은 좀 이제 볼 곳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막.
네네네. 네, 그 일단 이게 답사를 왔으니까요.
실로도 가야 되고 갈 데가 많아요.
지금 저희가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게 저 얼마 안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전 시내를 돌아보는 느낌? 응? 부산에 있는 명, 그 있는 느낌을 그냥 다니면서 하는, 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무빙 스쿨 오거나 또는 성지순례를 와도 실질적으로 다녔어요. 저 목사님이 코스를 저한테 가르쳐주면 요런 차를 타, 요런, 요런 차를 타고 제가 이런 차를 타고
아니,
네, 이십 인승.
이십 인승차를 타고 여러분을 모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든지 한번 가고 싶은, 오늘 가버나움 가고 싶니? 그러면 이 가버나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가나 가고 싶으면 가나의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저희가 여러분 여기는 가버나움 베드로와 베드로의 어머님의 집이었습니다.
예, 가나 가고 싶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부흥이 옵니다.
할렐루야. 이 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